뭐 일단 써봐야겠죠, 사장님. 오늘 작업한 건 몇 점입니까? 일단 써봐야지 알겠지만 오늘 작업한 거.
이거요? 예. 뭐, 전 100점 드려야죠.
마음에 드십니까?
예.
손이 안 보이잖아요.
예. <laughs>
강제로 꺾지만 마세요. 꺾으면 돈 들어갑니다. 굴러다니는 거 하나 드렸어요, 내가.
예.
기가 새 것도 있어요, 가게에. 85만 주고 사다 놓은 거. 참. 그때는 돈이 버블 경제라서 그때는 참 진짜 돈의 가치를 못 느끼겠더라고. 막 돈이 막 그때는 막 200, 300 그냥 쓸어 왔으니까. Just mode, normal mode 이렇게 full, just zoom, just normal 하면 쭉, 예, 노멀 해도 다 무조건 크게 나오네. 그냥 노멀로 해도.
예. 예, 노멀로 놔주시면 돼요.
예, 줌 저스트인데 저스트로 해도 예, 무조건 후방 풀로 나오네요.
예. 예.
예, 좋은데요? 예, 마음에 듭니다. 여기다 또 이제 미등을 끄면은, 예, 미등 켜면 더 밝게 나오죠. 예, 잘 나오네요. 조심하시고 뒤에 거리를 보자고 하는 거니까 일단 여기 보이죠? 여기 검은색 요게 저거예요. 여기 요 자리가 바로 이제 경계선입니다.
예. 범버.
예. 마지막 위에 한번 비춰보실래요, 한번? 모드 open close. 이걸 뭐 잘못 건드렸다고 한들 뭐가 안 되거나 그럴 리는 없어요. 그냥 빠꾸는 무조건 강제로 뜨게끔 돼 있으니까.
예.
이때 당시에 일본 애들 보면 참 대단한 게 이걸 어때? 이걸 다 이거를 음각으로 파버렸어요. 이거를. 대단한 거 아닙니까?
아, 이게 닫혀 있어도 후진을 넣으면은 자동으로 나온다고요?
와, 마크를 파. 아니요, 그건 아니에요.
그건 아니죠?
예, 후진 넣으면은 수동으로 한번 해줘야 돼요. 이거는.
또 빼줘야 되죠.
예.
예.
고정식입니다.
예, 예.
<laughs> 짠! 예, 도리도리. 예, 또 이렇게 한번 밀어보세요. 한번 덜컥 걸리는 경우가 걸리고 또 이렇게 하면 또 신기하죠. 눌 때도 이제 또 닫고 넣어야겠죠? 좋으면 쓰는 겁니다. 뭐 일찍 쓰면 쪽발이라는 뭐 친일파도 뭐 다 개소리예요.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좋으면 쓰는 겁니다. 예, 일찍 좋으면 쓰는 거고 국사게 좋으면 국사가 쓰는 거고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고맙습니다.
예.
예, 복 많이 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